할렐루야. 고난주간 이 새벽 가운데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예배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주간 보내는 가운데 저희들의 욕심과 저희들의 정욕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다시 한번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욕심과 욕망을 쫓아서가 아니라 사명을 쫓아 하늘의 은혜를 쫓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십자가에 달리신 이 금요일 이 새벽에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다시 한번 나아갑니다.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다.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하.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되 죽으신 구주밖에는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되 못 박힌 손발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셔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내 못 다갑겠네. 주내 못 다갑겠네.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한 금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바로 그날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억울함과 또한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십자가를 향해 걸어나가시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바로 예수님의 사명이었고 또한 십자가를 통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비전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짐승과 사람의 차이는 뭘까요? 짐승은 먹을 것만 있으면, 그리고 마실 물만 있으면, 잠잘 곳만 있으면 해결되는 것이 짐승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짐승과 같이 먹을 것, 마실 것만 있으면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삶 가운데 주어진 비전을 향해 나가는 것, 그리고 그 비전을 향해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나가고 또한 어떤 억울함도 극복해 나가는 것이 바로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힘든 십자가를, 그리고 이 어려운 십자가를 온전하게 지고 가셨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비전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비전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구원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비전이고 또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셨던 이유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러한 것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가 인생의 고민으로 끝날 때가 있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그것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저벅저벅 걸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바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본받는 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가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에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한 숨을 거두시는 장면이 하나하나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십자가는 말할 수 없는 고통이고 또한 말할 수 없는 육신의 어려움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고통만을 겪으신 것이 아니라 또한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또한 억울한 일을 당하시는 그러한 일들도 겪었죠. 즉 육신의 고통뿐만 아니라 마음의 고통도 굉장히 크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큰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상 사람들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힘들고 억울하고 또한 고달픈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비전이 예수님의 삶을 이끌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럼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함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칠 장 오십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성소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소의 휘장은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이 잘 알다시피 이 성전은 두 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로 나눠져 있죠. 이 지성소는 가장 거룩한 장소입니다. 이것은 법궤가 있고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곳이 바로 지성소죠. 그리고 그 뒤에 성소가 있는데 성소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것이 바로 휘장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갈 수 없는, 또한 하나님을 대면할 수 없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상징적으로 잘 드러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성소의 휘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어떠한 일이 생겼는가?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갈라졌다는 것이죠. 즉 에베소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이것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었던 죄라는 막힌 담을 허셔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되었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예배의 모습 가운데 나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옛날 구약시대의 제사는 죄용서만 있는 것이 바로 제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우리의 제사가 예배로서 더 한 걸음 나가게 되었죠. 이 예배는 무엇입니까? 단지 우리의 죄사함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나가는 것이 바로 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사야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찬송을 받게끔 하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옛날 제사 때는 우리의 죄사함이 큰 목적이었죠. 그런데 이제 예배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죄사하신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리까지 나갈 수 있는 담력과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난주간, 특별히 오늘 거룩한 금요일을 맞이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며 나가는 그러한 감사의 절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죄를 씻으시기 위해, 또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온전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 아닙니까? 그것에 감사하며 나가는 삶, 또한 그것에 온전함으로 나가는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을 바라봤을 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이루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장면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특별히 그 옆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백부장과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것을 보고 뭐라고 말했냐면 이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왜 이렇게 무력하게 십자가에서 죽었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참혹한 십자가에 숨을 거두는 그러한 순종의 길을 걸어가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사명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어차피 사는 인생입니다. 어차피 한 세상입니다. 또한 누구에게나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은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리고 이 이천이십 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것이 혼란하고 또한 모든 것이 어렵지만 이 시간 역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시간입니다. 이 사명의 시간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사명을 향해 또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비전을 향해 걸어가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비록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고 또한 삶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있지만 주님께서 주신 비전으로 인해 사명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주님, 그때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삶, 주님을 경배하는 삶, 주님을 예배하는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시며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 주시고 힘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기를 원하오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 비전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십자가의 길, 비전의 길을 걸어감을 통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